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도센세입니다. 오늘은요, 지난주에 마스형 바꾸는 거 간단히 짚어봤는데 그 마스형만 얘기할 게 아니라, 마스형 여러분 뜻이 뭐였어요? 뭐뭐 합니다. 동사의 기본형을 존댓말로 바꿔준 형태였는데 거기서부터 우리가 현부, 과부, 즉 현재도 얘기하고 부정도 얘기하고 과거도 얘기하고 과거의 부정까지 얘기하는 형태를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 그룹 동사로 예를 들어볼게요. 여기 가다 행자를 써서 이쿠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이쿠라는 동사를 여러분 가다를 갑니다, 갈 거예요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생긴 게 벌써 일 그룹인 게 표시가 나죠. 루로 끝나지 않으면 일 그룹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한 단 올려서 키 해주시면 이키 플러스 마스, 이러면 이게 뜻이 뭐예요? 갑니다, 갈 거예요. 이러한 형태가 됩니다. 마스형은 현재와 미래도 얘기해 줄 수 있다고 얘기 드렸죠. 자, 그런데 우리가 항상 가다를 갑니다, 갈 겁니다 이렇게 현재만 얘기할 게 아니라 우리가 부정도 얘기해주고 과거도 얘기해주고 부정에 과거까지 걸어보자 라는 거거든요. 일단 현재는 지금 말한 대로 이키마스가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근데 하나까지 팁을 드린다면 우리가 요거 일, 이, 삼, 구를 바꾸는 방법 마스형 배웠잖아요. 요거에서 마 이하만 달라지면 되는 거예요. 마 이하만. 요거 일단 팁으로 드리고, 부정이라고 하면 마 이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키마까지 똑같아요, 여러분. 뭐가 달라지냐면 뒤에 생만 나오면 됩니다. 이키마생이라고 하면 무슨 뜻이 돼요? 가지 않습니다. 가지 않아요. 미래형까지 얘기해준다고 했기 때문에 동일하게 가지 않을 겁니다. 가지 않을 거예요. 라는 해석까지 갈 수 있는 게 이키마생입니다. 자, 과거는요, 여러분 이키마 동일하게 갑니다. 이키마 뒷단만 달라져서 시다 라고 하면 과거 형태에 나오겠습니다. 여러분 일본은요, 요 타라는 게 나오면 아, 이 사람 뭔 얘기하는지 잘 몰라도 과거 얘기하는구나 라는 거 체크해 주시면 정말 좋아요. 왜냐면 어, 동사도 명사도 그 다음에 형용사들도 다 과거를 한다면 요 타가 나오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요 이키마시타 라고 했을 때 아, 과거구나 이렇게 외워주세요. 자, 그 다음은 부정인데요. 과거를 걸어준 후에 부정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여러분 부정과거라는 말보다는 과거 부정이라는 말이 굉장히 더 익숙하지 않으세요? 그건 우리가 영어에 익숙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영어의 어순은 과거 먼저 걸어주고서 부정으로 가기 때문이죠. 근데 일본이나 한국은 먼저 부정이 온 다음에 과거를 걸어주는 요 순서를 기억해 주셔야 돼요.
한국어로 생각해 봅시다. 가지 않, 았습니다 라는 우리가 지금 말을 만들 거예요. 자, 그러면 가지 않다가 먼저 나오기 때문에 부정이 먼저 나왔네요. 그럼 았습니다 뭐예요? 과거가 나왔네요. 그래서 우리는 부정에 과거를 걸어줄 때 부과, 부과, 부과 이렇게 외워주시는 거예요. 먼저 부정을 해주시고 과거로 가주시면 되는 거라서 우리는 어, 먼저 부정해주라고요? 그러면 현재의 부정 그대로 가져오세요. 行きません, 行きません 이렇게 가주시면 거기다 플러스 과거만 더해줘서 でした만 더해주시면 부정의 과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국과 일본은 뭐다? 한국어 생각하면 부정 걸어준 다음에 과거로 가기 때문에 일본도 똑같아. 行きませんでした,行きませんでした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ます형을 확실히 외워둔 다음에 요 ます,ません,ました,ませんでした 네 가지를 이 순서대로 잘 외워주시고 우리가 부정이다 이러면 ません 바로 튀어나올 수 있도록, 부정 과거다 라고 하면 ませんでした, 그 다음 과거다 하면 ました 튀어나올 수 있도록 해주시고, 지금 특징이 뭐예요? 마, 마 이하만 달라진다라는 거죠. 마 앞단까지는 다 동일하게 변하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팁은 뭐냐면 ます형을 확실히 짚어주고 그 후에 요 네 가지 현, 부, 과, 부를 여러분들이 잘 정리해서 머릿속에 넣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 요 네 가지뿐만 아니라 네 가지에 매칭되는 반말 패턴도 같이 외워볼 거예요. 여기가 확실히 정립이 돼야지만 그 반말 패턴도 머릿속에 들어가서 이렇게 교차해서 생각할 수 있게 되는 뇌를 만들 수 있거든요. 일단은 ます형의 네 가지 이 문법들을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